안녕하세요. 강쌤영어입니다. 오늘은 동사의 과거 시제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동사의 과거 시제는 주로 ed나 d가 붙죠. 과거 시제는 언제 쓰느냐? 과거에 일어난 사실 혹은 과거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거나 과거의 규칙적인 습관, 꼭 과학적 사실이 아니라 역사적 사실은 전부 다 과거 시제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Yesterday와 같은 과거를 나타내는 이런 부사하고 주로 쓰이고요. 혹은 last year, last month, last week와 같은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구와 함께 쓰이기도 해요. 혹은 뭐 three years ago라고 해서 뭐 삼 년 전에 이런 표현이 같이 쓰이기도 하고 천구백칠십이 년에 라는 과거 시점을 나타내고 싶으면 전치사 in과 함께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동사에는 제가 두 가지가 있다고 얘기했죠. 자, 비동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동사 혹은 일반 동사 두 가지로 나눈다 했습니다. 비동사는 여러분 현재형이 am, is, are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자, 그 중에서도 am, is 같은 경우에는 과거형이 뭐다? was를 쓰고요. 그 다음에 are의 과거형은 were를 씁니다. 따라서 비동사는 was, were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두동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자, 현재 시제로 나타낼 때는요, 주어가 뭐일 때, 삼 인칭이면서 단수일 때는 그 동사 원형에다가 s나 es를 붙여줘라 라고 해서 제가 칠 강에서 설명을 했거든요. 그런데 과거 시제일 때는 여러분, 주어, 인칭 이런 거 전혀 생각 안 해도 돼요. 복수인지 단수인지 구별할 필요가 없이 그냥 모든 주어들은 형태가 과거형이 다 똑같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과거 시제는 결국에 누가 더 많이 암기했느냐, 암기를 많이 해서 그게 과거 동사인지 빨리 판별하는 친구가 영어를 잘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과거 시제가 변화를 하는데 일단 규칙적으로 변하는 규칙 변화와 불규칙 변화가 있어요. 여러분, 불규칙 변화는 제가 팔 강에서 동사의 삼 단 변화라고 해서 과거 시제하고 과거 분사 제가 강의를 찍었기 때문에 팔 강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규칙 변화에 대해서 설명 간단히 할게요. 일단 규칙 변화라는 거는 그 동사 원형에 ed나 d가 붙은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보면 얘를 다 적어놨는데 전부 다 ed나 d로 다 끝나 있습니다. 얘네들을 규칙 변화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또 규칙, 바로 요것이 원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동사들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ed를 갖다 붙이면 돼요. 즉 finish, 자, 끝나다라는 단어죠. walk, 걷다, look, 보다. 자, 요거를 과거형으로 만들고 싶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뭐 붙이면 된다? ed를 붙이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그 동사가 e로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Like, live, agree. 자, 좋아하다, 살다, 동의하다라는 이 동사는 e로 끝나죠. 그러니까 거기다가 또 ed를 붙이면 e가 두 개가 되니까 어떻게 한다? 그냥 d만 갖다 붙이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동사 s나 es 붙일 때 y로 끝나는 동사들을 조금 조심해야 됐잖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y로 끝나는 동사들 중에서 y 앞이 모음이냐 자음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이게 s, es 붙이는 원리하고 똑같습니다. 즉 y 앞이 아, 에, 이, 오, 우 이 다섯 가지 모음으로 끝나는 동사라면 그냥 여러분 아무 생각 없이 뭐 붙이면 된다? ed를 붙이면 돼요. 예를 들어 stay, 머무르다, play, 놀다, enjoy, 즐기다. 자, 요게 보시면 y 앞이 a, play도 a, 그 다음에 y 앞에 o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그냥 어떻게 하면 된다? ed를 갖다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모음이 아닌 나머지 아, 에, 이, 오가 아닌 나머지를 전부 다 자음이라고 하는데 자음으로 끝나는 동사는 어떻게 하느냐? 바로 그 y를 뭐로 고치고 i로 고친 후에 ed를 갖다 붙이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요게 이렇게 쓰면 이 친구를 못 알아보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게 study였습니다. 공부하다. study에 있는 바로 y 앞이 d로 끝났죠. 자음이기 때문에 y를 뭐로 고치고 i로 고치고 ed를 붙인 거예요. 두 번째 단어 cry, 울다거든요. 역시 r이니까 y를 i로 고치고 ed를 붙여서 cried. 자, carry, 짐을 나르다 이런 뜻이죠. r로 끝났죠. 그래서 y를 i로 고치고 ed를 붙여서 carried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여러분 거의 다 했는데 약간 헷갈리는 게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단어에서 여러분이 조금 헷갈리실 거예요.
자, 여러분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 무슨 말이냐? 자, 주로라는 말입니다. 주로 소리를 냈을 때 일음절 동사 중에서 그 철자의 제일 끝에 있는 세 개의 철자가 자음, 모음, 자음으로 끝나는 걸 보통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stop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끝에 T O P. 자, 자음, 모음, 자음으로 이루어져 있죠. 자, 이럴 때 얘를 ed로 만들 때 그냥 ed를 붙이는 게 아니라 p로 끝난 이 p를 한 번 더 써준 후에 ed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stopped, plan. 자, 계획하다라는 동사죠. 자, plan도 마찬가지. 끝에 L A N 이게 바로 자음 플러스 모음 플러스 자음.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얘도 ed를 붙일 때 n을 한 번 더 써주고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planned, chat. 여러분 그 채팅 친다 할 때 chat이죠. 수다 떨다. 자, 여기서도 H가 자음, A가 모음, T가 자음입니다. 자, 여기에 그냥 ed를 붙이는 게 아니고 바로 t를 한 번 더 써준 후에 ed를 붙이고요. chatted. 그런데 연음을 할 때 T 발음을 딱히 하지 않기 때문에 chatted, chatted라고 발음을 합니다. 대부분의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은 이 원칙에 의해서 쓰게 되어 있는데 일음절임에도 불구하고 자, W나 X로 끝나는 동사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show 보여주다, fix 고치다. 자, 요런 경우에는 얘가 아무리 자음, 모음, 자음으로 끝난다 하더라도 왠지 W를 한 번 더 써줘야 될 것 같지만 얘는 그냥 바로 ed를 붙이는 형태입니다. 이유는 W하고 X로 끝났기 때문이에요. Fix. 자, fix 같은 경우에도 자음, 모음, 자음으로 끝나는 일음절 동사이지만 X로 끝났기 때문에 얘를 X 한 번 더 써주는 게 아니라 그냥 ed를 붙여서 fixed, 바로 ed를 붙이는 형태인 겁니다. 그리고 이음절로 끝나는 동사들 중에서 발음을 했을 때 강세가 뒤쪽에 나는 이음절 쪽에 강세가 붙는 것도 어떻게 하냐면 우리 아까 원칙처럼 마지막 자음을 한 번 더 써준 후에 ed를 붙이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무엇을 더 좋아하다라는 prefer이란 단어가 있어요. 얘는 강세가 앞에 있는 게 아니라 뒤에 있습니다. prefer이기 때문에 얘는 ed를 붙일 때 r을 한 번 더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preferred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단어 admit. 자, admit 같은 경우에 역시 강세가 두 번째에 있거든요. 그래서 강세가 뒤에 있으니까 뒤에 있는 t를 한 번 더 써준 후에 ed를 붙이는 겁니다.
자, 여러분 방금 했던 이 단어의 예시를 통해서 여러분이 아, 그럼 강세가 두 번째에 있지 않고 강세가 앞쪽에 있게 되면 마지막 자음을 쓸 필요 없이 그냥 바로 ed를 붙이는 거구나 라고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listen 같은 단어 같은 경우에 강세가 앞쪽에 있습니다. listen. 따라서 얘는 n을 한번 안 써주고 그냥 ed를 갖다 붙이면 되고요. 자, 방문하다, visit. 자, 앞쪽에 강세가 있거든요. 따라서 t 한 번 더 쓸 필요가 없이 그냥 visit 쓰고 ed를 붙이면 visited 라고 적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규칙 변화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이 영어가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현재 시제에서 이제 에스와이에스 붙이는 건 알겠는데 과거 시제 같은 경우에 ed, d 붙이는 방법도 잘 모르거니와 불규칙 변화형을 여러분이 안 외우기 때문에 영어가 어렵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자, 오늘 수업했던 과거 시제까지 여러분이 암기를 철저히 해놓으시면 이제 영어에서는 현재 시제, 미래 시제, 과거 시제 전부 다 섞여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본동사를 찾는데 큰 문제가 없어서 영어 학습에 모터를 단 거하고 똑같거든요. 자, 귀찮지만 이번에 꼭 마스터하시길 바랍니다. 안녕.